화면 두 번 톡톡. 참외랑 삼겹살, 우유 같이 먹으면 진짜 위험할까요? 정말 혈관이 막힌다, 위장에 안 좋다는 말 들으셨죠? 과연 진짜일까요?
첫째, 참외 플러스 삼겹살. 삼겹살은 지방이 많고 참외는 수분이 많은 과일이라 과식하거나 위가 약하면 소화불량, 더부룩함을 느낄 수 있어요. 하지만 건강한 사람은 크게 문제 없습니다.
둘째, 참외 플러스 우유, 둘 다 찬 성질이라. 장 등 소화기관이 약한 분들은 설사나 복통이 올 수 있어요. 특히 빈속에 한꺼번에 많이 먹는 건 피하세요.
정리하면 특별히 해로운 조합은 아니지만 속이 예민한 분들에겐 불편을 줄 수 있습니다.
건강 상식 더 알고 싶다면 화면 톡톡, 구독 꼭 눌러주세요.